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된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검단 신도시 쪽으로 방면으로 가게 되면 완정역 방면에서 검단 신도시 방면으로 가게 되면 있는 위치된 현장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아파트도 새로 신축이 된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에 바로 성당이 좀 위치되어 있고요. 일전에 촬영을 좀 진행했었던 저쪽 현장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으로 지금 현재 검단소방서가 들어오려고 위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서도 좀 공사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저 앞쪽으로 지금 현재 아파트 신축 공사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큰 대로변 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도 길 보여드리면, 네, 이쪽 길로 가시게 되면 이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7, 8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완정역 쪽에 가깝다 보니까 완정역 인근 주거상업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은행, 그 밖에 상업시설들도 잘 마련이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단지가 좀 커요. 이렇게 필로티식으로 자주식 주차 100% 할 수 있게 이렇게 겹주차 없이 잘 되어 있고요. 저희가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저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자, 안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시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단지 내 현장이 깔끔해요. 이쪽으로 분리수거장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장 넓고요. 주차 공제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억 초반대에 AI 시세 제가 이따 띄워볼 텐데 AI 시세 크게 차이가 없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저 앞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 앞쪽에 공개공지가 좀 위치되어 있어요. 나무들도 좀 심어놨고요. 약간 지대가 높은 쪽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저 앞쪽으로는 도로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큰 대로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나무가 좀 심어져 있죠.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이쪽입니다. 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5층 중 5층에 위치되어 있는데 제가 5층이다 보니까 지붕을 좀 확인해야 돼서 지붕 쪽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 쪽으로 좀 올라와 봤는데 옥상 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엘리베이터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 집에서 한 층, 한 두 개 층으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누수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밑에 쪽으로 계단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내려가면 이렇게 방계층이 이렇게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 위쪽으로 두 개, 지붕이 어떻게 보면 두 개 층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누수 걱정이나 크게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두 개 층을 내려가야 되죠. 그럼 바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 집 저 안쪽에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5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방 3개, 화장실 1개 현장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현장이에요. 전용 13평, 실평수 16평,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방 모습과 그리고 주거가 분리된 거실과 주방 모습, 그리고 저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왼쪽에는 장식장이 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는 신발장, 약간 플랫장 형태로 밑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앞쪽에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네, 들어가면 바로 앞쪽으로 거실 모습과 옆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왼쪽부터 좀 돌아볼게요. 왼쪽에 이렇게 돌게 되면 공용 욕실입니다. 네, 공용 욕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렇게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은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옷방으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현재 붙박이장을 뜯어내면 조금 더 넓어질 텐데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적을 것 같아서 여기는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는 베란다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 쪽으로 해서 깔끔합니다. 이쪽으로 보일러와 세탁기 이쪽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측간 사이도 넉넉합니다. 네, 베란다 딸려있는 첫 번째 방이었고요. 네, 붙박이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깔끔해요. 이렇게 보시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쪽도 한번 열어보면 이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나와서 왼쪽으로 돌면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한 6자 반, 7자 가까이 될 것 같아요. 한 2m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자, 1m 8, 90 정도 돼 보입니다. 앞쪽으로는 옆쪽에 측간 사이 넉넉하게 이렇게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바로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장 큰 방이고요. 안방이에요. 이쪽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한 9자, 2m 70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자, 3m 정도 됩니다. 넓은 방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뻥 뚫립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뻥 뚫려 있어요. 저 오른쪽에는 검단 신도시 개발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옆쪽으로 지금 현재 도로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앞쪽으로 공사 좀 진행하고 있죠. 앞쪽에 큰 대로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옆쪽에는 공개공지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앞쪽으로 뻥 뚫려 있는 모습 답답하지 않고 정말 좋네요. 네, 세 번째 방, 가장 큰 방이었고요. 네, 나와서 왼쪽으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디귿자형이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과 식탁 등 이쪽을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각각 쿡탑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보면 거실이에요. 거실 모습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아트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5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한 1m 60 정도 돼 보입니다. 이쪽으로도 마찬가지로 6자, 1m 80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는 이렇게 측간사에 넉넉하게 답답하지 않고요. 위쪽으로 채광 들어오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옆쪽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대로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이에요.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7, 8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바로 옆쪽으로 검단경찰서가 지금 현재 들어오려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검단 신도시도 지금 현재 개발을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완정역이 가깝기 때문에 완정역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은행 그 밖에 복지센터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관공서도 가깝고요. 그 밖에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릴게요. 그리고 AI 시세도 제가 좀 띄워놓을게요. 현재 이 집 같은 경우는 AI 시세와 크게 차이가 없는 합리적인 매매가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1억 초반대, 네, 현장은 특히 좀 극히 드문데 해당 현장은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밑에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보시면 크게 수리할 게 없어 보이는 구옥이고요. 네, 해당 현장 외에 추가적으로 좀 거주 중인 집들 중에도 많이 좋은 집들이 많이 있어요. 현재 시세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입지와 시세, 가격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 더 좋은 현장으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패밀리 부동산이었습니다.